스타디움이 팬들의 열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끝까지 함께하시죠. 오늘 경기는 나이지리아 대 방글라데시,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나이지리아 대 방글라데시, 오늘의 친선전 시작됐습니다.
자, 경기 초반이다 보니 경기 감각이 약간 떨어진 상태일 수가 있거든요. 아, 이거!
때립니다. 슈팅까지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좋은 드리블입니다. 슈팅! 아, 들어갑니다. 야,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아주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The goal scorer for Nigeria after 6 minutes is number 10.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수비수를 뚫고 골대로 들어갑니다.
와, 노리고 차더라도 어려운 코스인데 재치 넘치는 골입니다.
나이지리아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이야, 이 골은 큽니다. 커요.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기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올 수 있는 골이거든요. 이제 이 기세를 더욱 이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자, 카운터 시도. 아, 여기서 뺏기면 위험한데요. 공 빼앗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받았습니다. 슛! 골대 맞았습니다. 옵사이드군요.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전방으로 보냅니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전진합니다. 가로채갑니다. 찔러줍니다.
오, 좋아요.
먼 쪽으로 갑니다. 슛!
슛!
골키퍼의 선방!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아, 빠르게 반응하면서 멋진 선방을 기록하네요.
멋진 선방입니다. 나이지리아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방글라데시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드리블 시도였는데요. 막아냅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옵사이드입니다. 뒷공간으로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나이지리아 1대0 리드를 지키고 있는데요. 점유율 역시 앞선 채 전반전 중반으로 접어듭니다.
네, 시작부터 굉장히 좋았어요. 경기 내내 이 좋은 흐름을 유지하는 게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갑니다.
아,
다시 갑니다. 슛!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The goal scorer for Nigeria after 30 minutes is number 7.
자, 예상 못한 변수가 나왔습니다. 몸에 맞고 굴절된 공이 골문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나이지리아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나이지리아로서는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전반전 31분이 지납니다. 자, 제칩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제치고 몰고 나갑니다.
그대로 치고 나가나요?
먼 쪽으로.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슛! 추가점을 올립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네, 이번 기회 놓치지 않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Nigeria after 37 minutes is number 9.
미드필더 지역에서 소유권을 가져온 이후에 역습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이야, 높은 위치에서의 압박 그리고 역습 마무리까지 상대의 실수도 있었지만 빠른 공격 전환 속도로 결정을 지어줬습니다.
나이지리아 3대 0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골에서 멈추질 않네요. 마지막 순간 팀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자, 계속해서 몰아붙입니다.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Nigeria after 40 minutes is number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18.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나이지리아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중거리 슛! 막아냈습니다.
간신히 걷어냅니다.
There will be 3 minutes added time.
슛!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연속골입니다.
The goal scorer for Nigeria, number 10.
수비수 사이를 노린 슈팅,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슈팅이었어요. 정확한 볼 컨트롤이 빛을 발했네요.
나이지리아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팀 전체가 탄력을 받은 것 같거든요. 상대팀이 흔들릴 때 계속 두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큰 점수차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나이지리아 크게 앞선 상태로 전반전을 이렇게 마쳤습니다.
And a quick reminder today that parking in the area around the stadium is strictly forbidden.
상대에게 골을 내주지 않았다는 것도 높게 평가할 수가 있거든요. 공수가 완벽한 정말 멋진 경기 펼치고 있어요.
Please use parking provided by the club or any other paid parking facilities in the area.
나이지리아 4골 차입니다. 크게 앞선 가운데 후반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후반전입니다. 페인트로 제치고 나갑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오, 이거 좋은데요?
먼 쪽으로 크로스. 머리로! 머리에 제대로 맞히지 못합니다.
예리한 역습이었습니다. 골을 넣겠다는 집념이 느껴지네요.
방글라데시 좋은 역습이었습니다만 마무리에는 실패합니다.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자, 연결될까요? 직접 치고 나갑니다.
왔어요.
슈팅! 멋진 선방! 방글라데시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지리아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슛! 튕겨나왔습니다.
아, 파울 선언될 것 같아요.
옐로 카드가 나왔습니다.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슛! 골포스트에 걸립니다. 몸 맞고 나왔습니다.
어?
슈팅! 정확한 슈팅이었습니다.
아, 좋은 기회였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네요.
수비를 제칩니다. 끊어냅니다. 자, 역습인데요. 벗겨냈습니다. 길게 뿌려줍니다. 받을 수 있을지. 자, 역습 기회입니다. 제쳐냅니다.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낮게 줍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소유권 가져옵니다. 나이지리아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슛! 또 한 번 크로스바! 하지만 빠른 대처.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오른쪽으로 길게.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중원에서 흐름을 잘 끊고 있어요. 이 기회를 활용해서 공격으로 이어가야 되겠죠.
전방으로 갑니다.
역습 나가는데요.
때립니다.
있어요.
골대 오른쪽으로.
볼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Substitution for Nigeria, number 18, number 7, number 9, number 2, number 13, number 10.
나이지리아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11, number 24, number 22, number 19, number 14, number 16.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오!
슈팅! 계속 몰아붙입니다.
자, 한 번 더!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먼 거리 슈팅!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좋은 시도네요. 적극적으로 슈팅할 필요가 있어요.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헤딩! 선방 다시 한번 슛!
슛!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조금 더 앞서 나갑니다.
The goal scorer for Nigeria, number 22.
키퍼가 쳐낸 공 다시 집어넣습니다.
아, 세컨 볼을 잘 예상한 위치 선정이었어요. 수비 라인을 확인하고 좋은 위치를 선점했습니다.
용병술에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아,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패스 좋은데요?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나이지리아 완벽한 경기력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승리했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나이지리아로서는 상대팀과 격차를 벌린 끝에 대승을 거둡니다.
And just a quick reminder today to please drink responsibly.
클래스의 차이를 느끼게 해줬던 경기였어요.
Anyone appearing intoxicated or behaving in an inappropriate manner will be removed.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cooperation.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는 좀 바빠.